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6월 5일 진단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씨젠 1.4% 하락했고요. 에스디바이오센서는 0.4%, 랩지노믹스 1.7%, 수젠텍 3.4%, 휴마시스 0.7%, 셀리드 2.2%, 엑세스바이오도 1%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크진 않았지만 오늘 이제 어제 시간 외 거래에서 조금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반등에 대한 기대를 좀 했는데 반등하지 않고 좀 눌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대선 이후에 코스피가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전히 진단키트 관련 수급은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요. 그 급등 관련 종목들을 살펴보면 아직도 이전에 대선 이전에 올라가던 MSCI 만기 전에 올라가던 종목들이 계속 힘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6월 초 혹은 이제 옵션 만기까지 그러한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내일 이제 휴일이고 다음 주 초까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분명히 순환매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이 수급이 몰리던 상황에서 좀 분산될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 주, 그죠? 진단키트도 한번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일단 씨젠 같은 경우는 32,000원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크게 조정을 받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제 고점 부근에서 계속 주가를 형성하고 있고 5일선과 21선이 수렴하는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계단식으로 지금 올라가면서 수렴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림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씨젠이 지금 이제 이전과는 다르게 확실히 고점 부근에서의 주가를 잘 형성해주고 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씨젠과 아주 유사하진 않지만 계속해서 줄 세우기를 하면서 특정 가격대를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 마찬가지 거래를 줄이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준비하는 듯 합니다. 이 진단키트에 대한 차트들은 다 비슷하고요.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저런 이제 줄 세우기보다도 위로 한 번씩 찌르면서 이렇게 수급을 흔들어 줍니다. 그래서 올라간 만큼 내리고 또 올라간 만큼 내리고 지금 두 번 정도 그런 로테이션을 돌렸고요. 결국에는 지금 21선과 주가가 거의 만나는 지점까지 왔습니다. 21선이 121선을 지금 돌파하는 형세가 나왔고요. 이 이평선에서 21선이 121선을 돌파를 했을 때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주가에 대한 흐름이 나타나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121선을 21선을 돌파한다는 그 의미 자체가 아주 장기적으로 이제 형성되어 있던 바닥을 단기간에 주가가 뚫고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랩지노믹스의 차트상으로는 가장 저점 위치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이 1단계 시세 이후에 추가적인 시세를 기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젠텍도 마찬가지 지금 이제 3% 정도 하락했는데요. 일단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이제 둥그스름하게 형태를 만들고 있고 아주 오랫동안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좀 수젠텍에서는 가격 조정이 좀 있었고 마찬가지 21선에 가깝게 주가가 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이평선들이 다 수렴을 한 상황에서 지금 확 올라간 모습이고 추가적인 시세 기다리고 있습니다. 휴마시스도 마찬가지 같은 이제 그런 이 형태를 만들고 있고요. 랩지노믹스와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진단키트마다 비슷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가진 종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 엑세스바이오도 지금 랩지노믹스, 휴마시스와 비슷한데 지금 오히려 조금 더 조정을 받으면서 진행되었고요. 21선까지 거의 주가가 수렴을 하였습니다. 셀리드는 지금 아직도 경고 종목이고요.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 좀 더 힘을 많이 받았었는데 오늘 추가적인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이 관련된 종목들은 저는 아직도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1차 시세 이후에 중간에 잠깐 시세를 주고 그만큼 또 주가를 하락시켰습니다. 거래량이 확 줄어버린 그런 상황인데요. 그럼 과연 코로나 이슈가 이제 끝났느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작년 여름과의 유사한 그런 코로나 확산세를 보았을 때 이때가 이제 8월 달입니다. 그럼 8월이면 좀 먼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 8월 1일쯤, 8월 2일부터 거의 이제 시세가 시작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이제 진단키트 종목들이 같은 움직임을 보였을 겁니다. 그래서 8월 6일, 8월 5일, 8월 2일부터네요. 그래서 이 음봉을 주는 것도 굉장히 똑같습니다. 주가를 밀어 올리고 툭 떨어뜨린 다음에 그때부터 급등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뭔가 출발할 듯 말 듯 하면서 좀 천천히 내리고 있는데, 이때는 이제 오히려 급락을 시키면서 좀 더 이제 그런 흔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튼 8월 2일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작년에 기사를 살펴보았을 때 우리 주변 국가 일본과 그다음 미국에서도 코로나가 유행한다라는 기사가 7월 22일쯤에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7월 22일부터 주가가 급등을 한 것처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7월 22일에는 본격적인 시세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때는 주가가 살살 이제 옆으로 이제 수렴하는 구간을 만들었던 구간이고요. 오히려 진짜 출발했던 것은 그 일주일 뒤에 주가가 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 랩지노믹스를 비롯해서 그 다음에 뭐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 그다음에 씨젠, 에스디바이오센서 모두 시세에 주목을 받기 시작한 그 시점이 중화권의 코로나 이슈 때문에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요. 그게 5월 19일부터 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2주가 지났는데 지금은 한국은 아직 코로나가 유행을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그 한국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 시기가 아마 작년에도 8월쯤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우리도 지금 6월 중순에서 7월 초로 이렇게 유행을 하는 기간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조금 멀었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진단키트가 조금 더 횡보를 하거나 혹은 이 투자자들을 좀 떨어뜨리기 위한 그런 조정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추가적인 시세는 분명히 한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게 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제 그 관련된 소식들을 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언론에는 이게 보도가 되지는 않고 있는데요. 계속 제가 주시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인도의 코로나 확진자 수입니다. 제 영상을 매일 보시는 분들은 이 표를 계속 보실 텐데요. 지금 인도에서는 신규 코로나 확진자라고 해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현재 코로나 환자 수, 그 다음에 치료가 완료된 환자 수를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치료가 완료된 것이 679명이 어제보다 증가를 했고요. 신규로 이 활성화된, 그죠? 환자 수가 564명입니다. 그러니까 679명을 치료하고도 추가적으로 코로나의 환자 수가 564명이 늘어났다라는 것은 신규로 이 코로나 확진된 숫자가 지금 1243명입니다. 그러니까 인도가 지금 하루 만에 1243명이 코로나에 추가로 확진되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지금 확진에 대한 속도가 급격하게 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숫자가 지금 4866에 3960이기 때문에 지금 8826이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1243명이 신규로 걸렸다라고 한다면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7,583명 중에 지금 1,243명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0% 이상이 지금 늘었거든요. 거의 20% 가까이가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신규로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 지금 이 발표하는 시간이 매일 이 8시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내일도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인도의 확진세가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인도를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인도가 워낙 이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저걸 이제 통제력을 잃었을 때는 상당히 큰 이슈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요. 일단 베트남에서도 지금 호치민에서 지금 사망자가 2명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본격적으로 늘기 시작하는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월 30일에 지금 2명이 사망 환자가 발표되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난주 한 주 동안 지금 79명의 새로운 코로나 환자 수가 발견되었다. 근데 이 올해 발생한 환자 수가 204명이었는데 지금 그중 일주일에 79명이 발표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빠르게 베트남도 코로나 환자 수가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베트남 특히 호치민 같은 경우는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 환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베트남 같은 경우도 제가 조금 됐지만 가봤을 때는 마스크를 많이 쓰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지금 최근에도 우리나라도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거의 쓰지 않고 있는데요. 이러한 환경일수록 이제 코로나가 갑작스럽게 폭증을 할 가능성이 크죠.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도네시아도 확진자 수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계속해서 이 코로나에 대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표를 할 정도, 보건부에서 직접 발표를 할 정도로 코로나에 대한 확산세를 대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이제 이 주요 최근에 이제 원인 NB1.8.1이 인도네시아에는 유입이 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그 다른 이 변종으로 이전에 유행하던 변종으로 발견이 되고 있고, 올해 누적 확진자는 아직 153명으로 크게 많지는 않지만 이 NB1.8.1이 유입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인도네시아에도 많은 공장들이 있고 이 각 글로벌의 이 노동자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바이러스가 유입될 수 있다.
그래서 중국과 홍콩, 대만, 싱가포르 이런 국가들의 이 추세를 좀 보았을 때는 확실히 NB 1.8.1이 이 전염성은 확실히 엄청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서 지금 인도도 급격하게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것을 보았을 때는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로 코로나가 확산될 수 있다. 그리고 사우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중동 쪽에서 확진자 수가 늘고 있다라고 WHO에서 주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기사는 옛날 기사이지만 사우디도 이 코로나에 대한 확산세를 대비해서 저렇게 이제 성지순례를 경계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 기간이 순례 기간이죠. 그래서 그 순례 기간이 끝났을 때 특히 코로나 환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서 이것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WHO에서 동지중해 국가들을 지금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상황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내일 원래 이제 발표가 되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이제 이 코로나의 검출률과 그 다음에 중증, 이 입원 환자 수, 이것들이 이제 계속 일주일마다 금요일마다 집계를 하는데요. 오늘 이제 이 입원 환자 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원 환자 수가 지금 105명으로 발표가 되었고, 직전주 98명 대비해서 7명이 늘었습니다. 7명 크게 늘지 않았네. 105명 정도면 여전히 안정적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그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19주차에는 146명, 20주차에는 100명, 21주차에는 98명이었습니다. 근데 22주차에는 105명으로 늘기 시작했다는 것이 확실히 눈에 띄는 데이터입니다. 신규로 이제 걸리고 코로나가 유행하지 않는다, 코로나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 이 추세를 유지했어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갑작스럽게 환자 수가 늘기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코로나 검출률이 이미 2주 전부터 3%대에서 8.8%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거의 유행이 시작되었다라고 봐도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렇게 지역 및 청장도 코로나19 유행 대비해서 진료 현장을 방문한 만큼 상당히 지금 경계를 하는 모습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에 대한 환자 수에 대한 기사보다는 확실히 이제 백신에 대한 접종을 유도하는 그런 기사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백신에 대한 신뢰도도 좀 없고 최근에 백신을 맞는 사람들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번에 우리나라도 백신에 대한 주기가 조금 길었죠. 그런 만큼 환자 수가 갑작스럽게 늘어날 수 있어서 이 부분을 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많은 국가들이 코로나에 다시 영향을 받고 있고, 중국 혹은 이제 그런 홍콩 같은 경우는 오히려 피크가 빨리 치고 서서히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 대만도 태국도 마찬가지 일단 피크를 향해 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확진자 수가 2배씩 늘어나다가 조금 이제 증가세는 줄었다. 그러나 여전히 증가 환자 수는 많다라는 점. 그래서 대만도 좀 집중을 해야 되고요. 근데 그 국가들 외에도 이제는 하나 둘씩 인도라든지 혹은 이제 저런 이 베트남이라든지 혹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미국도 지금 많은 이 도시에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검출되었고, 실제 캘리포니아 주는 검출률이 양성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WHO 데이터에 의하면 캘리포니아 주에 색칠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 부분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이 NB 1.8.1이 결국에는 전염성이 뛰어나다라고 했을 때는 모든 국가들이 사실 방역을 잘 해서 그걸 막았을 때는 필연적으로 그게 걸릴 수밖에 없다는 것은 우리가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게 뚫릴 수밖에 없고 그게 유행할 수밖에 없고 한번 싹 다 지나가야지만 그게 안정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했고, 이전에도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도 그 필연적인 상황을 지금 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꾸준히 이제 늘어나면서 우리 의료가 대응할 수 있을 정도 속도면 괜찮겠지만 하루에 진짜 몇만 명씩 이렇게 늘어나면 감당이 되지 않거든요. 특히 지금 대만이 좀 이제 일주일에 10만 명 이상으로 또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그런 이제 좀 우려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계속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제 그 관련된 이 추세가 최근에 이제 미국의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에도 영향을 좀 주고 있습니다. 이 퀴델이 대표적인 이제 주식이고요. 진단키트 관련 주인데요. 최근에 주가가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서 좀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급등을 했다가 조금 줄어들었는데 다시금 조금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코로나에 대한 백신 관련 소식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한 달 동안 이 모더나에 대한 주가도 반등을 좀 하고 있는 만큼 다시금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진단키트도 좀 이 코로나19에 대한 재유행으로 관심을 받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아무튼 아직도 저는 이 단기 테마라는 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길게 끌고 갈 생각은 없는데 시세가 조금 예상보다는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필연적으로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만큼 우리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은 우리 예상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가도 사실은 시세가 좀 늦어질 뿐이지 어느 정도 우리의 바운더리 안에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혹여나 모르죠. 네, 조금 더 길게 보고 이 주가를 21선을 깨면서 떨어뜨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전에 우리나라의 코로나 확산세가 유행했을 때에 대한 주가 흐름을 보았을 때는 그걸 한번 뚝 떨어뜨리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오더라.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해서 좀 계속 주시를 해보고요. 인도는 뭐 계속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고 하루하루마다 지금 늘어나기 때문에 일주일치를 집계했을 때는 주에 거의 뭐 몇 배 이상, 지금 이 5배 이상이 환자 수가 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아무튼 그런 것들이 이제 기사화가 된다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텐데 다음 주 어떻게 될지 또 지켜보도록 하고요. 또 주말에 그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또 관련 소식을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진단키트 최근에 이제 단기 테마 위주로 영상을 좀 주로 찍고 있고요. 시간이 최근에 이제 좀 다른 일 때문에 좀 바빠서 많은 영상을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연휴 기간에는 시황도 제가 최근에 좀 찍지 못했고, 그 외에 뭐 2차 전지도 한번 보고, 신재생에너지도 최근에 좀 관심을 많이 못 가졌죠. 그리고 또 다른 뭐 AI 관련 종목들 이런 것들도 좀 한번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